코코야, 뭐해? 어머, 코코야, 엄청 길어. 코코야? 뭐해? 어머, 어머, 어머. 코코야? 무슨 자세 슈퍼맨이야? 어? 코코야? 어머, 움직이지도 않아? 어머, 코코야? 어머, 어머. 코코야? 어머, 편해? 알았어. 웃기는 거야, 웃기는 거야. <laughs> 너가 쟤 정말 꼼짝도 안 해.
열받네.
너 요요하대, 요요하대. 그거야? 우리 크크. 어머머, 뱃살도 이쁘네. 그거야? 어우, 잠이 와, 잠이 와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잘 자. 불 꺼줄게. 그거 잘 자.